그랬을 때 국민들이 그러니까는 단합을 해줘가지고 이 문재인 정부의 이 저거를 적극 지원을 해주고 같이 한 몸으로 같이 이것을 막아줘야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분을 모시겠습니다. 요즘 가장 언론에서 많이 찾는 분입니다. 호사카 교수님. <laughs> 다스뵈이다의 스타죠. 최배근 교수님. <laughs> 그리고 이분은 왜 나왔는지 좀 더 소개해드릴게요. 최재성 의원님. <laughs> 서로 다른 분야에서 활동하시는데 오늘은 같은 주제를 가지고 얘기하려고 그래요. 불화수소 <laughs> 얘기잖아요. <laughs> 불화수소 밴드가 곧 출범할 겁니다. <laughs> 아베 수출 규제에 대해서 대체 왜 그러냐. 처음에 이제 강제징용, 또 위안부 합의 뭐 이런 거 거론하면서 정치 보복이다 이렇게 시작된 거예요, 처음엔. 근데 정치 외교 문제에 왜 경제를 끌어들이냐 그러면서 이제 일본 보수 언론들도 반발을 하니까 전략을 바꾸죠. 안보 문제다. 이 안보 문제로 바꿀 거라는 걸 제일 먼저 지적하신 분이 호사카 유지 교수님입니다. 국내에서는 아직 그런 보도가 없을 때 일본의 지금 추이를 보니까 전략을 바꾼다라고 말씀하셨고, 실제 전략이 바뀌어서 이제 안보 문제 얘기하기 시작했죠. 안보 문제니까 기업이 이제 입 다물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오늘 할 얘기는 뭐냐? 그러면 왜 이렇게까지 하느냐? 최배근 교수님이 지난주 뉴스공장에 나와서 일본이 이러는 건 문재인 정권을 갈아엎으려고 그러는 거다. 정권 교체하려고 그러는 거다. 라고 그 얘기를 하셨어. 경제학자가. 그때는 사람들이 좀 너무 많이 나가는 거 아닌가? 라고 했었어요. 근데 호사카 교수님이 오늘 새로 업데이트된 뉴스. 아베 정부는 문재인 정부를 갈아엎으려고 한다. 정권 교체를 하려고 한다. 그걸 하신 거예요. 최배근 교수님 이걸 어떻게 알았지? <laughs> 그리고 저 끝에 계신 최재성 의원님은 왜 나왔냐? 그럼 당이 대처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 대처하는 모임의 대장이에요. <laughs> 자, 그러면 호사카 유지 교수님, 최근에 트럼을 보니 요 흐름은 문재인 정부를 갈아엎고 친일적인 정권으로 정권 교체를 하려고 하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
네, 네. 네, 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예, 예.
설명 좀 해주세요.
그게 그 정확하게 포착된 것은 그 올해 그 6월 10일이에요. 일본의 그 자민당의 지금 그 안보조사 위원회 위원장 그 오노데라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그 올해 6월 10일에 어떤 강연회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노데라 이스노리.
예, 그 사람이 한 이야기가 현재 문재인 정권하고는 관계 개선이 어렵다. 그래서 정권이 교체되면 좋은 관계를 갖자. 그래서 앞으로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는 존중하게 무시를 계속하는 것이 좋은 정책이다. 그러니까 무시하겠다. 그래서 G20에서도 거부를 했고 요새도 의미 있는 협의를 거부했거든요. 계속 무시로 나가겠다. 그리고 또 목적은 정권 교체다. 그러니까 남의 나라의 정권에 대해서 지금 그 일본 측의 아베 정권은 계속 간섭하려고 이러한 마음을 갖고 있다. 그렇게 먼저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라도 한국의 경제를 망가뜨려야 하니까 이런 수출 규제도,
네네네네. 아, 예, 그렇습니다. 정권 교체에서 가장 좋은 방법은 경제가 엄청나게 나빠지면 보통 그 정권이 바뀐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한국의 경제를 망가뜨리자.
그러면서 이런 말씀도 하셨죠. 그런데 이런 일본의 극우의 판단에 근거가 되는 한국 사정 혹은 일본의 그런 논리를 일본 사람들한테 설득시키는 근거로 조선일보 기사를 많이 이용한다.
아, 예. 뒤에 있는 게 조선일보 일본판이거든요. 한국신문 중에서 일본판을 갖고 있는 신문사가 많지 않습니다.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그리고 <laughs> 한겨레신문, 네. 그리고 연합뉴스 이 정도입니다. 또 중앙 동아는 그 보수적이라고 해도 상당히 객관적인 뉴스만 보냅니다. 그런데
일본판으로는 예.
그 조선일보가 특수해요. 예, 물론 정권에 대해서 비판할 수가 있고 언론의 자유니까, 네, 거기까지는 문제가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런데 제가 놀란 것은 여기에 좀 갖고 왔는데요. 이게 뭐냐고 하면 기사가 나오잖아요. 거기에 댓글이 실리죠. 그 댓글까지 일본말로 번역해서 내는 것입니다.
조선일보는 댓글까지 일본어로 번역한다고.
예, 그리고 모든 댓글이 아니라 특히 문재인 정권을 굉장히 비판하고 있는 댓글을 골라서 그 번역을 해요. 모든 댓글을 번역하지는 않습니다. 아주 그 일본인들이 보면 문재인 정권이 문제가 있구나 라고 알 수가 있는 정도의 여기에 이런 하나의 사례입니다. 다 일본말로 되어 있어요. 예를 들면 솔직해라, 국내 경제 파탄, 친북 조선족, 친북한 쪽 국민 심리 조작을 위해서 주적을 북한에서 뭐 지금 일본 말을 좀 번역해야 되니까 오히려 북한에서 일본으로 위도 쪽으로 바꾸려고 하고 있는 비열한 행동이 아닌가라든가 뭐
왜 교수님 놀랐다고 하냐면 기사만 번역해서 그쪽에 제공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한글 댓글도 번역해서 제공하는데 문재인 정부의 가장 비판적인 댓글만 골라서 번역해서 댓글도 제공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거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조금 통역한 것은 문재인 정권에 대한 엄청난 비판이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찬성 137, 반대 3 그렇게 돼서 이런 것만 계속 올려.
그러니까 서비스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조선일보가. 그 의도가.
그러니까 이것은 죄송합니다.
네.
결국은 이러한 뭐라 할까 여론이 한국에서 강하구나 라고 일본 사람들이 느껴요.
당연히 그렇겠죠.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비판적인 사람들이 137대 3이구나. 일본에서 가장 있는 일본판 한국신문은 조선일보입니다. 야후에서 한국 쪽의 기사에게는 거의 조선일보가 올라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댓글까지 내보낸다라는 것은 좀 이상해요. 다른 동아일보나 중앙일보는 댓글까지 번역해서 보내지 않습니다. 이것은 조선일보 쪽에서 오해를 받을 수 있다.
뭘 오해를 받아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사안이지.
위도적으로 그렇게 댓글까지 번역해서 보내는 것이 아닌가. 저는 뭐 저를 한국에 먼저 선정해 주신 게 조선일보였거든요.
당연히.
그러니까 약간 은혜도 좀 느끼는데 <laughs> 요새 이거 보면 이거 안 되겠구나라고.
<laughs> 아니, 조선일보는 진짜 악독해요. 한국에 관해서 궁금해하는 사람들 보라고 한국 기사를 그쪽 서비스하는 거잖아요. 근데 다 문재인 정부를 까는 기사예요. 근데 그게 보수신문의 논조구나 하고 이해하고 넘어갈 수도 있는 것을 그렇지 않아라고 말하기 위해서 댓글도 자기들이 다 번역해서 보내주는 거예요. 밑에다가. 골 때리는 짓이지. 그것도 골라가지고 일본 사람들한테 한국 문재인 정부는 이렇게 욕 처먹고 있다라고 갖다 바치고 있는 거거든.
예, 물론요.
그래서 일본 <laughs>
문재인을 지지하는 의견도 달려 있거든요. 그것도 몇 개 번역해요.
이렇게
이 기사는 상당히 친일적인 기사네요. 그런 댓글도 있어요. 그러나 거기에 찬성 1, 1에 반대 56 그런 식으로 그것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네.
무슨 말인지 알죠?
네. 그러면서 일본의 아베 정부가 하는 조치들이 잘하고 있는 거구나. 한국 사람들이 막 반발하고 있다거나 그건 이러이렇게 잘못했다라고 논리적으로 반박하는 기사나 댓글이 있으면은 아, 이거 우리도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되겠다. 여론이 만들어질 수도 있잖아요. 조선일보가 다 이런 식으로 기사를 내니까 일본 극우가 정치하기 되게 좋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조선일보가. 이러니까 토착 왜구 소리를 듣지 이 새끼들이.
그러니까 혐한 분위기를 계속 강화해 나가는 역할을 충분히 할 수가 있는 내용들이라서
조선일보가 그걸 정당화시켜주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이런 거 보고 조선일보는 이용당하고 있구나.
혐한을. 이용 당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기꺼이 기꺼이 함께하는 거예요.
예, 예.
얘네들은.
저는 조선일보의 김광일이라는 그 기자, 그 사람이 저를 처음으로 한국의 신문에 내보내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하고 사이가 좋고 그러는데 조선일보 전체 보면 이거 안 되겠구나. <laughs> 그래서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자, 그러면 최배근 교수님은 지난주에 왜 갑자기 이거 정권 교체하려고 하는 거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저기 그 지난 7월 3일 그러니까 일주일 딱 일주일 전이네요. 간단히 설명하면 이런 겁니다. 저는 경제학자로서 경제학적으로 이제 분석을 해보면요. 일본도 만약에 피해를 보는 게임이에요. 일본이 지난해 그 무역 적자가 113억 달러였었어요. 근데 우리나라한테 보는 무역 흑자가 지난 2년간 평균 보게 되면 한 250억 달러 흑자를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한테 돈 벌어가지고 메꾸고 있는 그나마 이렇게 형국인데 올해 들어와가지고요. 5월 달까지 일본의 무역 적자가 137억 달러예요. 지난해 1년치보다 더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어요. 왜 그렇게 증가하고 있냐면요. 우리나라 지금 반도체 수출이 5월 달까지 지난해에 비해서 26%가 감소했어요.
네.
감소하다 보니까는 일본에서 우리나라에다가 수출하는 것 중에 대표적인 게 뭐냐면 반도체 제조 장비가 있습니다. 그게 39%나 감소를 했어요. 그러니까 일본이 우리나라한테 수출하는 것이 이렇게 같이 연계가 돼 있는 거예요. 삼성이라든가 SK하이닉스가 반도체 많이 수출을 하면은 일본도 우리나라한테 많이 팔아먹을 수가 있는 이런 구조예요. 마찬가지로 디스플레이 수출도 올해 많이 좀 줄어들었어요. 줄어들다 보니까 일본의 어떤 산업이 타격을 받았냐면 정밀화학, 이번에 그러니까는 그 3대 소재를 하면서요. 한 것 중에 그 화학물질이 바로 이제 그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게, 예.
불화수소.
그러니까는 우리나라 디스플레이가 수출 품목에서 9위인데 그 수입하는 정밀화학 저것은 10위예요. 그러니까 이게 서로 밀접하게 연결돼 있는 거예요. 그럼 자기들도 그렇게 피해를 굉장히 보고 있는데 일본은 지금 수출이 안 되면은 경제가 굉장히 안 좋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아베노믹스라는 게 기본적으로 돈을 막 찍어내가지고 엔화 가치를 떨어뜨려가지고 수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해가지고 수출을 통해서 경기를 좀 살리보자 이런 거거든요.
근데 지금 수출이 안 좋은 거예요, 지금요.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자기들한테 굉장히 피해가 갈 수밖에 없는 건데 왜 이런 경제 보복을 하고 있느냐. 더군다나 대개 국가 간의 분쟁이 생길 때는요, 선진국가들에서는 자국의 이익이 분명할 때는 대개 국내 정치 집단이나 아니면 언론들조차도 다 한 목소리를 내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일본은 지금 경제 보복 조치를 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의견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초기에는 많이 나왔었죠. 특히 기업들에서.
그러니까 그 얘기는 일본의 국가 이익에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막 꽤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상황 속에서 왜 일본이 이렇게 했느냐 하는 걸 보게 우리가
그러니까 일본이 자기 손해를 보면서까지 경제계에서도 반대하는 일을 아베가 왜 했느냐 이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죠.
네.
거기다가 이게 무형적인 피해가 굉장히 클 수.
경제학자의 관점에서 무형의 피해가 뭡니까?
우리 최근에 국산화 얘기 나오고 있잖아요. 우리가 보복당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는 이제 대비를 하려고 할 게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전에는 그 높은 품질의 납기를 지키는 신뢰할 수 있는 일본 납품업자 이렇게 생각하다가 아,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 불신을 가지게 되는 게 굉장히 큰 무형의 손실이다.
네? 그렇죠. 그걸 사실 일본의 산업이 굉장히 걱정을 하는 부분이에요. 우리나라한테 무역 흑자를 못 보면은 일본은 무역 수지에서 만성적인 적자에 빠질 수 있는 나라예요.
그렇겠죠.
구조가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거는 일본한테는 별로 바람직하지 않은, 예.
매우 바람직하지 않죠.
지금 내수는 30년 동안 정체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 그나마 수출 가지고 지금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아베가 출범한 이후에 일본 은행에서 찍어낸 돈이 한 4,400조 원 정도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경제가 안 살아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돈을 안 찍어내면은 이게 디플레이션에 빠지는 나라입니다. 그만큼 비정상적인 이 경제 구조예요. 아베 정권이 정확하게 출범한 게요, 2012년 말입니다. 아베하고 일본의 극우 정치 세력들은 식민지 조선 시절에 그 시각에서 멈춰있는 집단이에요. 대한민국을 바라보는 하나의 그 이 관점이 거기서 멈춰있는 하나의 집단들이에요. 2013년부터 16년까지 기간이 오바마 정부 때입니다. 민주당은 공화당보다 때로는 더 거합니다. 이 한반도 문제 이런 거에 대해서요. 오바마의 대표적인 한반도와 관련된 정책이 TPP도 추구했었고요. 중국 포위 전략이었었죠. 그 속에서 기본적인 구도가 한미일 대 북중러 이 구도를 이제 그러니까 짰죠. 그게 아베랑 일본의 극우 세력이 가장 좋아하는 구도예요. 그래서 미국과 일본 간에는 밀월 관계가 형성이 됐었었죠. 정권이 트럼프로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2017년도까지만 하더라도 한반도에서 전쟁 고조 이런 상황이 계속 전개됐기 때문에 굉장히 아베나 극우 집단들은 굉장히 해피했던 거예요. 그 국면을 문재인 대통령이 바꿨죠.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아베는 한반도 문제에 있어서 완전히 개구로 전락해버렸어요. 육자회담의 관련 국가들 중에서 러시아조차도 북한이 끌어들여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 일본만 소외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상황 속에서 일본의 극우 집단이 가질 수 있는 불만은 뭐겠습니까? 이게 문재인 탓이고, 그렇죠? 그러니까 경제 타격을 입혀가지고 내년 총선에서 힘을 빼자. 그 여세로 몰아가지고 정권까지 교체해가지고 이명박 박근혜 때 정권 같은 게 들어서게 되면은 그때 얼마나 해피했었습니까, 아베가.
예리한 분석이에요.
여기까지가 이제 뉴스공장에서 한 얘기고, 그 이후에 그 시간이 없어서 못한 얘기가 있었는데, 예, 있었는데, 그때, 그래서 그때 그 지금 안보 사태 얘기를 했죠.
예. 예. 또 있어요? <laughs> 뒷부분이 뭡니까?
저는 저도 그 당시에 그걸 생각했어요. 얘는 이 불화수소가 사실은 이 해독가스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 자민당에서 지금 흘리는 얘기가 뭡니까? 이게 북한으로 군사적인 적으로 전용될 가능성을 이렇게 흘리고 앉아 있잖아요.
예.
문재인 정부가 그거를 방치를 하고 있다는 저기죠.
북한하고 짝짝꿍이랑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북한하고 이제 연결을 시키는 거죠.
예.
그러면 북한에 대한 제재를 더 강화해야 된다 이거죠. 북한의 제재를 강화할 때 정치적으로 타격을 볼 수 있는 게 누구였습니까? 트럼프가 김 빠지는 거예요. 트럼프는 대통령 선거에서 자기한테 유리하게 하려고 하는데 트럼프 입장도 공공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죠. 쓰리 쿠션으로 지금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를.
방해하고 있다. 한국의 총선도 방해하고 미국의 대선도 방해하는 것이다.
그렇죠. 왜냐면 과거에 미국의 주류 세트를 갖고 있는 건 바로 뭐냐? 동북아에 있어서 일본을 내세워가지고 중국을 그러니까 압박하는 이러한 이제 이게 이제 미국의 주류 세력들의 엘리트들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전략 사고들입니다.
동북아에서 일본 활용법이죠, 그게.
예.
예.
그런데 트럼프가 과거와는 다른 어떤 셈법을 가지고 행동을 하면서 거기에 굉장히 낭패감을 보는 게 지금 아베하고 이 일본의 극우 집단들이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불화수소를 제기했을 경우에 북한에 대한 제재를 더 목소리가 커질수록 트럼프의 셈법은 뒤틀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 셈법은 안 통하고 뒤통수 아주 세게 맞을 거라고 봅니다.
이게.
트럼프한테 저는. 예.
그래서 맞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페북에다 마지막에 문재인 정부에서는 트럼프를 지렛대로 적극 활용해야 된다.
트럼프 손을 빌려서 뺨을 때리자.
그렇죠. 예.
<laughs> 그거는 트럼프 자신이 우리를 위해서가 아니라 노벨상을 받고 자신이 재선되기 위해서 뺨을 때리겠죠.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뉴스공장에서 얘기한 것이 한국의 국민들만 단합하면은 이건 우리가 완승하는 게임이다.
맞아요.
얘기한 얘기가. 그리고 내부에서 아베가 기대하는 것은 한국에서 자신들한테 협조하는 소위 말해 토착 왜구들이 의해서 이게 이제 분열을 시킬 것이다.
<laughs> 그렇죠. 네.
이걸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그래서 국민들만 흔들리지 않으면, 제가 이걸 그래서 제2의 임진왜란, 21세기 임진왜란을 한 이유가
<laughs>
우리 역사 속에서 국난을 당할 때마다요, 항상 나라를 구한 건 국민들이었었습니다. 백성들이었었어요. 엘리트들 아니었었습니다.
자, 최재성 의원님 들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민주당에서 어떻게 할 건지.
주진우 기자가 너무 부러워요. 나갔다가 다시 <laughs> 들어오고 저는 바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는 양국 간의 이제 신뢰관계 훼손이 돼서 경제보복 카드를 들은 걸로 일본에서 얘기를 한 거 아니에요? 최근에 북한 끌어들이고 한반도 상황 끌어들이고 말씀하셨듯이 뒤에 이제 미국까지 끌어들이는 실수를 한 거예요, 제가 보기엔. 근데 우리는 계속 산업적 피해, 경제의 충격 이것만 계산을 하다 보니까 초기 단계에서 여야의 온도 차이도 드러나고 국민들도 또 일부가 양론이 또 나오고 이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더 안타깝고 속상하고 또 화도 나고 지금 그렇습니다.
이 특위 구성을
구성은 완결을 했습니다. 내일 첫 회의를 합니다.
민간에서 뭐 불매운동하는 자발적 움직임이 있는데 당에서는 어떤 식으로 갈 것 같아요?
국민들의 자발적인 운동은 뭐 주문할 수도 없고 또 말릴 수도 없는 그런 거 아닙니까? 근데 그것을 말리는 또 사람들이 있어요. 참 이게 대미 라인도 주목할 사안들이 있습니다. 제가 좀 말이 좀 조심스럽긴 한데요. 이제 오늘 뉴스에 북핵 동결이라는 뉴스가 나왔잖아요. 미국 입장이 대북 제재의 숨통을 터줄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그러면 아베가 북한을 끌어들이고 전략물자가 무슨 화학무기로 전용될 가능성 이런 식으로 판을 깔아버린 것이 굉장히 수를 잘못 놓는 그런 결과가 되고 이런 환경들도 잘 활용을 해서 우리 대책위에서 아주 다각도로 선도 놓고 움직이고 이렇게 해야 될 문제 같습니다.
자, 호사카 교수님. 그러면 이게 아베 정부는 한국과의 관계 개선 같은 건 머릿속에 없는 거네요.
단기적으로는 참의원 선거에서 승리하는 것이지만 승리했다 하더라도 거기서 멈추는가, 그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정권을 망가뜨리는 것이 친일적인 정권이 들어서는 것이야말로 아베 정권에 있어서는 엄청난 이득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될 때까지 쭉 할 거예요. 그리고 강제징용자 65년도에 끝난 거 아니냐, 이러한 인식이 없지 않아 있다는 거예요.
예.
한국 안에서도 65년도에 끝났다는 것은 물론 국가적인 이야기만 끝났던 것이고요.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그때 일본이 합해서 5억 달러를 줬어요. 그런데 그때는 한국 쪽에서 피해를 입증할 수 없었습니다. 자료가 없었으니까.
왜 자료가 없었습니까? 자료는 거의 다 일본에 있었던 거예요. 일본 쪽의 자료를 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한국의 자료적으로 엄청난 불리한 내용이었습니다. 필리핀에는 5억 5천만 달러인데 3년간만 지배한 필리핀에는 우리 40년간이나 지배하면서 5억 달러밖에 안 줬습니다. 그러니까 65년도 다 끝났다고 한 이후에 일본하고 교류가 시작되니까 이제 자료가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본 쪽에서도 개인 청구권을 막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한 맥락에서 개인이 청구하는 것은 어쩔 수가 없다라는 것은 새로운 사실들이 밝혀지기 시작됐으니까 네, 그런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65년도 5억 달러 받았으니까 그 돈으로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아, 이거 정말 아닙니다. 100억 달러 있어도 못하는 그러한 보상, 배상 부분이 있는 거예요. 그때 다 끝났으니까 이런 인식을 한국 사람 자체가 먼저 가지면 안 되고요. 그때 예,
그거가 일본이 주장하는 건데 그런 인식이 조선일보 같은 데를 통해 가지고 우리나라에도 퍼진 거예요. 네.
그렇죠. 개인 청구권으로 일본도 허용한 거예요. 그 90년대까지는 쭉 일본도 허용했어요. 거짓말도 100번 하면 진실이 되는데 그것은 그 아베가 계속 하는 거예요. 아베는 매일 같이 거짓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한 번만 말하고 다 끝났다고 생각해요. 아닙니다. 진실도 100번, 1000번 말해야 이게 사람들이 납득합니다. 우리는 너무 얌전해서 한 번만 듣고 알았습니다. 네, 그거 아닙니다.
<laughs> 우리 제가 보니까 우리 호사카 유지 교수님하고 최배근 교수님이 말씀하시면 굉장히 반응이 좋아요.
저도 마지막으로 이제 한마디만 하고 좀 가고 싶습니다. <laughs> 제가 아까 무형적인 이득을 제가 강조를 했는데요. 진짜 큰 무형적인 이득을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제 마지막 좀 발언을 좀 청했는데요. 지금 대놓고 일본을 감싸는 세력들도 있지만은 양비론을 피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일본이 너무 했다. 그리고 심지어 조중동들도 문제가 있다. 여기까지 이렇게 해요. 그런데 이제 그 다음입니다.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우리 정부 대응도 문제가 있다. 이제 이렇게 이제 거기서 이제 넘어가요. 제가 이제 그런 분들한테 그런 얘기합니다. 그럼 우리 정부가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그러면 대법원에서 판결하는 거를 그러면 우리도 재판 개입해가지고 막았어야 되는 건 얘기냐? 아니면은 일본이 원하는 대로 다 들어줘야 되는 거냐? 이거 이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양비론을 이용을 해가지고 비난받기는 이걸 피하기도 쉽고 또 일부 사람들은 판단을 못 해가지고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저렇게 부르잖아.
우리가
얍삽한 새끼들.
<laughs> 그러니까 위장된 토착 왜구도 있고 무지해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그러는데, 저는 이 무지한 부분에 좀 제가 초점을 맞추고 싶은 게요. 식민지 피해의 가장 이제 작은 피해가 뭐냐면요. 정치적으로 종속되는 거. 그러니까 우리처럼 식민지를 겪었던 나라들의 지배 세력들이 정치적으로 종속되어져 있는 것들이요. 우리가 많이 지금 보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경제적인 종속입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 산업구조에 있어서 그러니까 우리 뭐 65년부터 계속 무역 적자라는데 아닙니다. 강화도 조약 때부터 계속 적자였었어요. 개항 때부터요. 한 번도 흑자 본 적이 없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식민지 분업체계 속에서 이게 만들어진 구조예요. 이게 얼마나 오래 가는가를 우리가 지금 이게 실감을 하고 있는 건데, 마지막 가장 큰 식민지의 피해가 우리 의식을, 특히 패배주의 열등감 이거에 그러니까 이게 가장 오래 갑니다. 아주 가장 지독한 저예요. 식민지성이요. 이 부분을 우리가 만약에 이번이 이제 일본의 아베 세력들의 이 의도가 실패할 경우에는 우리가 이거로부터 벗어날 수가 있는 중요한 계기입니다. 이거는 돈을 우리가 수천억 달러하고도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일 관계가 근본적으로 재정립이 될 수 있고, 말 그대로 우리가, 저는 아직까지 우리 조국이 완전히 독립이 안 됐다고 봅니다. 통일이 돼야지만이 완전 독립되는 거고, 그것도 자주적으로 독립돼야지만이 완전 독립되는 건데, 우리가 완전한 독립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겪어야 되는 하나의 저는 이 과정이라고 봐요. 그런 점에서 이 무형적인 이득을 우리가 간과를 하면 안 되고, 이거를 그러니까 우리가 포기를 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랬을 때 국민들이 그러니까는 단합을 해줘가지고 이 문재인 정부의 이 저거를 적극 지원을 해주고 같이 한 몸으로 같이 이것을 막아줘야 되는 것입니다.
아니, 최배근 교수님이 여기 나와서 한 얘기 중에 제일 인상적이었어요. 그리고 요 얘기를 듣고 옆에 최재성 의원님은 얼굴이 안 좋아지셨어요. 저 얘기를 내가 했었어야 돼! <laughs>
저는 진짜 가슴이 조금 먹먹해졌어요. 이게 뭐.
일본이 이번에 의도가 실패하면요. <laughs> 실패를 하면은 일본의 위상이 급격하게 추락할 겁니다.
예. 자, 최재성 의원님만 그렇게 행복하지 않은 얼굴. 저 얘기 내가 했었어야 하는데 그 얼굴을 남긴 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